바나나를 키웠는데 잎이 나오고 꽃대가 나오더니 꽃이 폈어요, 여러분. 우와! <laughs> 너무 신기하죠? 안녕하세요. 화이의 Orchid Story 화이입니다. 이거 진짜 바나나가 아니고요. 난초 중에서 바나나 난초라고 불리는 녀석이에요. 와, 처음 봤을 때 진짜 몽키 바나나 닮아가지고 너무 신기했는데 이게 현지에서 이름도 바나나 orchid라고 불린답니다. 이 녀석 진짜 이름은요, Schomburgkia thomsoniana라고 합니다. 오늘은요, 스콤바키아 톰소니아나에 대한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 우선 스콤바키아는 카틀레아의 먼 친척쯤 돼요. 그래서 이 녀석도 중남미에서 살고 있는데 Schomburgkia 속에도 아주 많은 원종 난초들이 있답니다. 대부분 이렇게 벌브가 길쭉하고 꽃대가 길게 빠져나와서 특이한 꽃이 피는 종류들이 많이 있답니다. 그 중에서 유독 이 Schomburgkia thomsoniana가 벌브가, 그러니까 줄기가 바나나 뭉치처럼 생겼어요. 네, 너무 신기하죠? 이 녀석은요, 카야만 제도라고 적도지방, 남미 적도지방에 섬이 있는데 그곳에 국화이기도 하답니다. Schomburgkia thomsoniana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인 착생난초고, 이 녀석 키우는 법을 조금 소개하면, 여러분들 환경에서 남향집, 그러니까 빛이 아주 좋은 환경이면 꽃을 볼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 한 4월달, 5월달 경부터 꽃대가 길게 자라기 시작해요. 그러더니만 길게 자라면 한 2m도 넘게 꽃대가 쭉 빠져나가 자라기도 하는데, 그렇게 해서 6월달, 7월달 되면 꽃이 핀답니다. 향기는 약간 미향의 향기가 있고, 꽃을 보시면 요게 꽃이 약간 오글오글한 것이 되게 파마머리 같은 느낌의 아주 독특한 꽃이 피고 있어요. 아주 상당히 매력이 있답니다. 여러분들에게 오늘은 바나나 orchid, 아주 특이한 중남미의 원종 난초를 소개해 보았습니다. 네, 이상 화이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